야, 오늘 오자마자 쓰레셔. 뭘까, 에텐가?
Nope.
아, 일단 에테는 아니고 사소켓 나오면 참 좋을 텐데. <laughs> 아, 야, 이거 진짜 뭔가 마가시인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. 배꼽 이거 좀 시작부터 왜 이러지? 아니야, 액땜했다고 치자. 어우, 컨퀘스트 소드 에테. 오, 에테다. 야, 에테 나왔어. 아, 씨. 요거는 삼소켓이 만약에 나왔으면은 역병의 재료로 활용해볼 만한 그런 재료템이 됐을 텐데, 아예 안 뚫려 있으면은 큐빙을 한번 해봤겠지만 아쉽게도 사소켓이 뚫렸네요. 아, 아깝다. 까비 까비. 내가 아무리 미움받을 짓을 많이 했어도 그렇게까지 할 이유가 있을까? 오, 쓰레셔 나왔다. 카생에서는 에테로 한번 나오나요? 오, <laughs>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, 나왔어요 여러분들. 와, 사소켓까지 나오면 대박이야. 답은 카생에 있었던 건가? 한번 볼까요? 야, 안 뚫렸다. 어떡해. 아, 이게 나와줄까 사소켓이. 여태까지 노에테 포람들은 아무것도 사소켓이 안 나와줬거든요. 얘가 이제 딱 나와준다면 여태까지 실패했던 거 다 위로받을 수 있습니다. 우리 준영이 아이템 좋은 거 좀 껴주자고. 갑니다. 제발. 얏!